혹시 북어와 황태의 차이를 아시나요? 둘 차이는 조금 이따 알려드리고요. 오늘은 시원한 맛이 좋은 북어를 이용해서 해장의 으뜸이고 간단한 아침 식사로도 좋은 북엇국을 만들어 볼게요. 진짜 진짜 간단한 레시피니까 꼭 시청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우선 북어채를 드실 만큼만 대접에 담아주세요. 북어채는 가위를 이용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되고요. 잠깐 북어와 황태 차이 알아보고 갈까요? 북어는 명태를 완전하게 건조시킨 거고요. 황태는 겨울바람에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황태도 맛이 좋지만 저는 진하면서 시원한 맛이 특징인 북어가 좀 더 괜찮더라고요. 손질한 북어채는 물에 담가 놓고 다른 거 준비해 볼게요. 북엇국에 빠질 수 없는 두부를 준비를 했고요. 크게 써는 것보다 작게 썰어서 접시에 담아 놓고요. 대파는 잘게 썰어서 마지막에 고명으로 사용할게요. 북엇국이 좋은 게 많은 재료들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거든요. 다른 거 필요 없이 재료는 이거면 충분하고요. 냄비에 들기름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이런 세 스푼으로 해야겠네요. 여기에다가 물에 불린 북어채를 넣어주세요. 잠깐만요. 북어채 불린 물은 버리지 말고 아껴두세요. 불린 물을 넣으면 구수한 맛이 좋거든요. 이제 들기름에 북어채를 볶는데 오래는 볶지 말고 이 분 정도만 볶아주세요. 이렇게 이 분 정도 달달 볶아준 다음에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아껴두었던 북어채 불린 물을 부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불린 물을 부을 때에는 조금씩 나눠서 부어줘야 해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남아있던 북어채 불린 물을 모두 부어줄게요. 다시 끓어오르면 물을 부어주세요. 육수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물이면 돼요. 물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넣지 말고 조금씩 나눠서 부어주면 돼요. 다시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다시 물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조금씩 나눠서 물을 넣어줘야 국물이 진하게 나오거든요. 간단하게 끓이지만 국물이 진한 북엇국의 비밀은 이렇게 조금씩 물을 넣어주면서 끓이는 거예요. 다시 물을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물을 넣어주면 되고요. 국물색 한번 보세요. 벌써부터 진해 보이죠? 이제 썰어 놓았던 두부도 넣어줄게요. 간은 굵은 소금으로 하면 되는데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취향에 맞게 소금 양을 조절하세요. 감칠맛 미원도 조금만 넣어줄게요. 조미료도 역시 취향에 맞게 조절하세요. 하지만 넣는 게 더욱 맛이 좋아요. 이제 팔팔 끓여주면 북엇국은 완성이고요.
대접에 북엇국을 담고 대파를 고명으로 뿌린 다음에요. 후추까지 살짝 뿌려주면 시원한 맛이 좋은 북엇국 완성! 제가 끓인 북엇국이 어떤가요? 정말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시원한 맛이 좋은 북어를 이용해서 북엇국을 만들어 봤어요. 황태로 만드는 황태국도 맛이 좋지만 제 기준에서는 북엇국이 시원한 맛이 좋아서 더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제 영상 보시고 북엇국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오늘 보여드린 북엇국 만드는 영상이 여러분들 해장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착한 밥상티비의 스타주부였어요. 다음에 봐요.